이번엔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리고 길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캐시는 팔십삼만 원 후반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 소폭의 상승세를 보이면서 시장 참여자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차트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올해 초까지만 해도 긴 조정 국면 속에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위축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오월 이후부터는 점진적인 바닥 다지기를 거쳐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우상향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팔월 이후엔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 유지되면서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중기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분위기를 보였죠. 현재는 팔십만 원 초반대에서 강력한 지지력을 확인했고 위쪽으로는 팔십사만 원 부근에서 반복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저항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중요한 구십만 원 구간이 다음 목표로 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만약 팔십이만 원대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단기적인 조정 압력은 피하기 어렵겠지만 중장기적인 흐름은 여전히 우상향이라는 점에서 급격한 하락보다는 제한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이슈를 보시면 첫째로 비트코인 캐시의 실사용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전자상거래 플랫폼들이 다시 BCH 결제를 도입하거나 지원을 확대하면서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서 실제 결제 네트워크로서의 기능이 강화되고 있죠. 둘째로 비트코인의 수수료 급등 이슈가 반복되면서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낮은 비트코인 캐시가 대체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실생활에서 활용 가능한 암호화폐로 다시 비씨에이치를 눈여겨보고 있는 겁니다. 셋째로 개발자 커뮤니티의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도 주목할 만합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중앙화된 개발 주체가 없는 만큼 커뮤니티 기반의 개선과 기능 확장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오히려 안정적인 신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팔십이만 원대 지지가 유지되는지가 핵심입니다. 이 라인이 견고하다면 곧바로 팔십오만 원 돌파를 시도할 수 있고 성공 시엔 강한 상승 탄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구십만 원 구간이 심리적 분기점이 될 텐데요. 여기를 안착할 경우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한층 강화되면서 추가적인 랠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글로벌 금융시장 변수가 크기 때문에 미국의 금리 정책이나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 그리고 각국의 암호화폐 규제 강화 움직임 같은 외부 요인엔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급등 기대보다는 중장기적 흐름을 바라보면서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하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지금 들어가야 할까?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할까? 목표가는 어디쯤으로 잡는 게 맞을까? 혹시 손절 라인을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 이런 부분 말이죠. 하지만 제가 이 자리에서 정확한 진입가나 손절가, 목표가를 모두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투자자분들마다 보유 상황이 다르고 어, 투자 성향과 자금 여건도 각기 다르기 때문이죠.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개별 문의를 주시면 또 보유자 기준에 맞춰서 세부적인 전략과 맞춤형 가이드를 드릴 수 있습니다. 혼자서 막연히 차트만 보며 고민하는 것보다는 전문가와 함께 본인의 상황에 맞는 해법을 찾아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효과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입니다. 정리해드리자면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단기 박스권을 형성하며 지지와 저항 구간을 다져가고 있고 결제 활용성과 네트워크 효율성 덕분에 다시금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중심의 개발과 글로벌 결제 채널 확대 같은 근본적인 변화가 중장기적 관점에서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죠. 중요한 건 단기적인 흔들림에 휘둘리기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차분히 접근하고 본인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캐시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전망에 대해 좀 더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은 늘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회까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기회는 언제나 존재하고 그것을 잡기 위해서는 준비와 전략이 필요하죠. 더 구체적인 전략이나 보유자 입장에서의 대응 방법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올바른 방향성을 잡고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문자 모양 숫자 영. 오늘 제가 드릴 얘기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코인 투자에서 여러분의 흐름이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매일 코인 시장을 분석하고 가장 확률이 높은 기회를 잡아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저, 저는 세 가지를 매일 제공합니다. 첫 번째, 급등 종목 추천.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하고도 무료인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급등 종목 추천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중 어떤 게 오늘 오를지, 어떤 게 폭등할지 혼자서 찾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뉴스를 보고 차트를 보고 거래량을 분석해도 백 퍼센트 확신을 갖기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감으로 들어가고 그 결과 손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대신합니다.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급등 신호가 잡히는 종목을 걸러냅니다. 그리고 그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그냥 이거 오를 것 같아요가 아닙니다. 데이터와 패턴을 기반으로 오늘 안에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만 전달합니다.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종목만 알아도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 타이밍이 틀리면은 좋은 종목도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심지어 손절 가격까지 구체적으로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어, 매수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오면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판단에 고민할 시간이 줄어들고 그만큼 수익 기회가 커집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상황에 따라 수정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빠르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조정합니다. 손절 위치 변경, 예, 이런 식으로 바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매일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무료라는 점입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예, 예, 이 화면에 써 있죠. 금전 요구 없음, 예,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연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문자 보내기. 내용은 숫자 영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당일 급등 예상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혹시 이런 걸 왜 무료로 해주냐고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laughs> 저는 제 분석이 얼마나 정확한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남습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프로젝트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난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결과로 증명하겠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즉 급등 종목이라는 말을 듣고 들어갔는데 정작 내가 들어간 순간부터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게 왜 그러냐면 정보가 늦어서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정보 전달과 명확한 진입 청산 기준, 이걸 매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하단에 카카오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건 문자보다 더 빠른 실시간 알림 채널입니다. 특히 급등 종목은 오 분, 십 분 안에 움직임이 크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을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 종목명부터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진입하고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계좌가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리할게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영 문자 전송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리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